안녕하세요. 느낌영어 제레미쌤입니다. 네, 아, Basic Grammar in Use 아, 계속해서 강의 아, 제가 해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닛 육 해보겠습니다. 유닛 육는 I don't죠. 예, 아, 현재 시제 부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바로 들어갈 텐데요. 아, 섹션 A부터 보면은 음, 현재 시제 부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아, 들어가기 앞서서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don't 아니면 doesn't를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현재 시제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시제는 어, 지금 그렇다, 아, 지금 그렇지 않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건 일부고요. 훨씬 더 많은 경우에 아, 평소에 또는 일반적으로 아, 그렇다, 그렇지 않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뭐 내가 또는 너가 또는 누군가가 평소에 그걸 하지 않는다, 평소에 그걸 한다, 아, 이럴 때 어, 현재 시제 쓰는 거죠. 여기서 이제 부정이니까 평소에 그걸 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뭐 아침을 먹지 않는다든지, 뭐 토요일 날에는 일을 안 한다든지, 이렇게 평소나 또는 일반적으로라는 말을 대입했을 때 적용이 되는 경우에 그때 이제 현재 시제의 부정을 쓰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면은 삼 인칭 단수에 대한 느낌을 가지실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이십 대 후반에 영어를 원어민들하고 막 이렇게 할 때 삼 인칭 단수가 이게 참 쓰기가 어렵더라고요. 삼 인칭 단수에 이렇게 동사 s 붙이는 거라든지 아니면 삼 인칭 단수일 때 doesn't를 쓰는 거라든지 이거 쉽지 않, 않더라고요. 근데 이게 결국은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결국은 그게 제 몸에 체화가 되, 되었고 체화가 되다 보니까 어, 삼 인칭 단수를 주어를 썼는데 동사 s를 안 붙일 때라든지 또는 삼 인칭 단수가 주어인데 doesn't로 안, 한, 안 하는 경우라든지 이럴 때 제가 어색해지더라고요. 그렇게 돼야 그 문법이 자기 문법이 되는 겁니다. 그냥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은 자기 문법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냥 그, 그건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고요. 그게 자기 몸에 체화가 되어야지 그게 자기 말로 언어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he don't 하면 오, 굉장히 어색해야 됩니다. He doesn't, he doesn't 이렇게 해야지 어, 내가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그때까지 가셔야지만 이 삼 인칭 단수에 대한 것이 나, 내게 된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 여기서 하나의 힌트를 말씀드리면은 삼 인칭 단수에 대한 독특한 어떤 느낌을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삼 인칭 단수는 우리가 뭐 다 알다시피 대명사로는 he, she, it 이런 게 있죠. 이거는 뭐, 뭐 나름 쉽습니다. 그냥 동사 s 붙이기도 우리가 이제 익숙하니까 쉽고 뭐 he doesn't 이렇게 하는 것도 쉽, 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려운 게 사람 이름이 나왔을 때 뭐 제레미라든지 뭐 리사라든지 이렇게 사람 이름이 나왔을 때 Jeremy doesn't, Lisa doesn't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어렵죠. 그 다음에 어려운 게 어, 소유격이 들어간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거. Your brother, 뭐 your sister 이런 경우에 your brother doesn't, your sister doesn't 이렇게 예, 그런 게 좀 어렵죠. 그래서 your brother와 your sister 이런 것도 삼 인칭이고 단수라는 거를 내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명확하게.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어려운 게 사물입니다. 뭐 예를 들어 my car, 뭐 your house 이런 것들. 그 다음에는 어, doesn't가 와야 되겠죠. My car doesn't, your car, your house doesn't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우리를 마지막에 헷갈리게 하는 게 복수입니다. 삼 인칭이라서 doesn't를 쓰고, 쓰려고 했더니 보니까 복수인 거예요. 그래서 복수인지를 인지를 못할 때는 그냥 don't를 써버리, 어, doesn't를 써버리는 거죠. 어, they 같은 건 오히려 쉬워요. 그죠? They doesn't 할 일은 없잖아요. They don't니까. 하지만 뭐 your friends라든지 your 뭐 parents 이런 거 있잖아요. Your friends don't, your parents don't, don't 그렇죠? 이거 doesn't를 쓰면 안 되니까 don't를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삼 인칭이지만 단수라는 거, 거 그런 주어가 나왔을 때 내가 그 주어에 대한 독특한 어떤 느낌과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그게 내 몸에 완전히 어, 체화되어 있어야 이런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책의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A부터 들어갈 텐데요. A. 자, 아, 뭐 친구 집에 또는 아는 사람 집에 초대되어 간 것 같은데 coffee 이렇게 하니까 no thanks 한 다음에 I don't drink coffee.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을 텐데요. I don't drink coffee 하면 나는 커피를 안 마신다는 뜻입니다. 지금 안 먹겠다는 게 아니라 평소에 안 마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 다음에 이 집에 왔을 때 또 커피를 권하면 조금 실례예요. 어, 내가 커피를 안 마신다고 분명 얘기했는데 어, 뭐 며칠 되지 않아서 또 방문했는데 또 커피를 권한다. 그러면 상대방이 내가 말한 거를 제대로 인식을 못한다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어쨌든 I don't drink coffee는 커피를 평소에 안 마신다는 거. 그래서 그걸 밑에 보면은 어, 그 밑에 보면은 she doesn't drink coffee. 평소에 안 마신다는 거죠. 어, 그 옆에 그림 보겠습니다. I don't like my job 이랬죠. 그러면 어, 그걸 he로 바꾸면 he doesn't like his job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 표에 있는 거는 보시면서 좀 연습을 해보시고요. 바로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I don't drink coffee. 아, I drink coffee, but I don't drink tea. 평소에 커피는 마시지만 평소에 컵, tea는 안 마신다 이런 얘기죠. 반면에 Sue drinks tea, but she doesn't drink coffee. 반대 얘기고요. You don't work very hard. 감정을 넣어서 읽으면 너 열심히, 당신 열심히 일 안 해. 이런 얘기죠. 평소에. You don't work very hard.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We don't watch T V very often. We라고 했기 때문에 뭐 부부이거나 또는 우리 가족을 얘기할 때 We don't watch T V very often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often이 나왔는데 often은 빈도부사잖아요. 근데 이게 부정을 하면은 뒤로 가서 very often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자연스럽습니다. 이걸 중간에 넣어서 we don't often watch T V, 물론 그렇게 해도 되긴 하지만 그다지 자주 이런 말을 뒤에 갖다 붙이는 게 부정문으로 할 때는 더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The weather is usually nice. It doesn't rain very often. it이 나왔기 때문에 doesn't rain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게 rain이 어, 동사기 때문에 it isn't rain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동사니까 it doesn't rain이죠. It doesn't rain very often 이렇게. Matt and Nicole, Matt and Nicole 두 명이죠. Matt and Nicole don't know many people 이렇게 don't know, don't를 해야 되겠죠. 섹션 B 보겠습니다. Uh, I don't like football. 이제 나, 나는 I don't like football. 그는 he doesn't like football. He가 나왔으니까요. 그 다음에 I don't like Josh and he doesn't like me. 이렇게 되죠. I don't like Josh and Josh doesn't like me. 이렇게 I일 땐 don't, Josh일 땐 doesn't. 이게 그냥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영 점 이 초 만에. 그 다음에 my car doesn't use much gas. 이렇게 되죠. 내 차는 그렇게 많은, 여기서 gas는 사실은 뭐 가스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gasoline의 줄임말입니다. gasoline. 그래서 이제 어, 기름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렇죠. 휘발유. 그걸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 여기서 이제 use라는 게 이제 동사죠. 근데 이제 이 책의 제목이 Basic Grammar in Use잖아요. 근데 앞에 나온 Basic Grammar in Use, 이 책의 제목은 use, S 발음입니다. 명사기 때문에. 그래서 use가 명사일 때는 S 발음이고요. use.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동사죠. 동사일 때는 use입니다. use, z 발음이거든요. 구분을 하시면 좋겠고요. So, 그 다음 문장. Sometimes he's late. 뭐 때로는 그는 늦어. Sometimes he's late, but it doesn't happen very often. 하지만 그게 그렇게 자주 발생하진 않는다. It doesn't happen very often. 이렇게 되겠죠. 아, 그 다음 C 보겠습니다. 아, we use don't, doesn't. 그 다음 base form을 쓴다는 거죠. 그쵸? Doesn't나 don't를 썼을 때 뭘 썼든지 간에 뒤에는 기본형이 오는 거죠. Base form. 그쵸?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되는 거죠. 자, 문장 보겠습니다. I don't like to wash the car. I don't like to wash the car. I don't do it very often. 다 very often을 썼죠. 뒤에다가. I don't do it very often. 나는 이걸 하지 않는다 하기 때문에 don't do. 이때 뒤에 do는 본동사 do, 하다는 뜻의 do가 되겠습니다. Don't는 부정을 하기 위한 음, do에다 not을 붙인 don't고요. 그 다음 문장 Sarah speaks Spanish, but she doesn't speak Italian. 음, 그렇게 해야, 해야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Bill doesn't do his job very well. Bill doesn't do Bill doesn't do his job very well. 그렇게 잘 안 한다는 거죠. 잘 못한다는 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다는 뜻의 do가 있기 때문에 앞에 doesn't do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거를 제가 예전에 영어를 가르칠 때 보니까 doesn't do 이렇게 하지 않고 Bill doesn't his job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 본동사가 없는 거죠. 그러면 안 되고요. Doesn't do 이렇게 해서 동사 do를 확실하게 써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 do 동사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do동사를 쓰는 경우가 그렇게 흔하진 않지만 또 그렇게 아주 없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어, do the dishes 그러면 이제 설거지하다, do the laundry 하면은 이제 어, 빨래하다, 세탁하다 이런 얘기죠. 옷 빨래하다. 그 다음에 이제 뭐 do yoga 이런 거, do taekwondo 이렇게 이제 do karate 이런 거 다 do를 씁니다. 그래서 그런 때는 앞에 반드시 don't나 doesn't를 쓰고 다시 또 do를 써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럼 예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 그렇게 자주 설거지 안 해요. 그러면 안 되겠죠. 해야 되겠죠. <laughs> 하지만 이제 예문이니까 I don't do the dishes very often. I don't do, do를 써야죠. I don't do the dishes very often. 그 다음에 뭐 나, 나 빨래 그렇게 자주 안 해요. I don't do the laundry very often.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문장 Maria doesn't usually have breakfast. 이 usually는 또 중간에 들어가는 게 자연스럽겠죠. 예, often하고 좀 다르게. 자, Maria doesn't usually have breakfast. 평소에 그렇게 아침을 잘 안 먹는다는 얘기죠. Maria doesn't usually have breakfast. 이게 제 경우이기도 합니다. I don't usually have breakfast. 이렇게 저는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해서 유닛 식스를 해봤는데요. 네, 어쨌든 삼 인칭에 대한 개념 확실하게 가지고 계셔야 뭐 부정문을 하든 의문문을 하든 어, 원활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십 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느낌영어 제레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